자, 일단은 여기 채팅창 팝업, 채팅 보기. 일단 이렇게 출발.
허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 난 무너지지 않는다.
오, 베니마루가! 으악, 나의 베니마루가!
お前の力量は完全に見切った。無意味な抵
아니, 베니마루래. 밤릴리.
引き下がらないなら灰になってもらおう。
계획대로 진행해볼까? 최선을 다해 발버둥 쳐봐. 물론 의미 없는 짓이겠지만. 지시를 내리지.
다 쓸어버려!
권한 요청 모두 승인. Limit 해제. 돌격!
まだだ。俺もまだまだ。
복구했다.
하!
油断ならないもの。
저걸 밤릴리를 때리네.
자욱한 죽음의 연무가 부디 마음에 들기. 환자가 왔군.
삶의 소리도 죽음으로, 그리고 또 다른 삶으로.
なかなかやるな。覚悟はできてるよな。なかなかやるな。俺の仲間に手を出すのは許さないぞ。
크라우로 뭐를 잡냐?
지금 네 동료가 널 기다리고 있어.
예, 파라비.
어디 한번 달려볼까? 승리는 눈앞에 있다.
1만 박아 그냥. 무조건 박아 그냥.
아, 어차피 얘 삼수 빠졌으니까 그냥 얘를 잡아야 되겠다 그냥.
머저리. 저리.
흡! 아프다. 어금니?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슬슬 시작해볼까?
동의하지 마라. 잘 가라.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야, 이게 말이 되냐? 도발 걸면 모르겠다 근데. 와, 아니,
어떤 과정에서 문제가 있던 거지?
야, 이거는 아씨 어이가 없다. 2라운드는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제는 후회가 아니라 참회를 할 시간이지.
여기 있는 거 라이아임.
이건 어떤가?
영이 깃든 검으로 베지 못할 것은 없어.
그녀를 위해서라면.
왜 얘가 먼저 옴? 아니, 심지어 치명타는 왜 터짐?
보내주시.
열심히 할게요.
나 얘 치명타 안 맞춰놨을 건데?
절 봐주세요.
이건 조금 어이가 없네.
아직은 견딜 수 있다.
비급 내천일검? 아니
그대는 상처 입을 것이다. 눈으로도 쫓지 못할
심지어 못 맞췄어 또?
몰아치겠어.
이건 좀 웃기네.
꺾이지 않는 의지로 강타로 면하겠어.
아니, 상황 골 때리네? 이건 어차피 제세 때리긴 하겠다.
질싸움은 하지 않아. 결과는 정해져 있어.
어딜 보고 있습니까?
아니, 왜 자꾸 치명타가 터지지? 잠깐만, 얘 이거 바뀌었나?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로다.
공연
아니, 치명타 피격시인데 왜 자꾸 치명타가 터져? 아니, 또 터졌어. 그중에, 그 와중에.
억울의 말개다.
꿈만 같아.
자네의 마지막 모습은 내 오래도록 간직하지.
아니, 역석 10억 보정받아도 50%가 안 넘는데?
자네의 업보일세.
이거 죽나?
모두의 무대예요.
아, 내가 턴이 먼저 오긴 했는데 이거 근데 한 방에 안 죽을 것 같은데?
이제 못 참아!
어라, 죽었네?
꿈만 갈까?
아, 이건 진짜 존나 억까 아님? 아, 나 이거 좀 어이가 없는데?
이건 어떤가?
공연 <laughs> 시작.
나를 만났다는 건 자네의 끝을 의미. 억울해 말겠네.
아, 근데 얘도 딜이 된다.
열심히 할게요. 자, 모두의 무대예요.
아, 이거 조에릭이 나팔 때문에 내려와가지고. 아, 이거 원래 조에릭이 먼저 내려오면, 원래 조에릭이 먼저 내려오면 안 되는 거였는데.
아직 살아있었네?
이거는 잠깐만. 얘 한 방에 죽을지도 모르니까 그냥 쓰자.
마음에 들어.
어차피 한 바퀴 더 돌리면 되는 거라.
괴로운 그 표정.
아니, 이거 조에릭이 나팔 때문에 내려와가지고 조금 꼬였어.
받아? 서비스야.
그런 실력으론 날 이길 수 없을걸?
아, 얘 때릴 줄 알았으면은 쓰지 말 걸 그랬네. 나는 엘비라 때릴 줄 알았는데.
보여줄게. 내 힘을.
오야.
절망의 끝에서 시작되는
너 해랑드 체력 그래도 2만인데?
희망이 모두에게 깃들기를. 이런 건 싫지.
잘 가라. 시범을 보여주지.
야, 이거를 이렇게 뚫고 들어온다고?
보여줄까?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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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분명히 경고했다!
맛있어 보이네.
이런 건 싫지.
야, 씨. 아, 진짜 존나 억까네. 오늘 왜 이럼?
일단은 철수한다. 다음 지시가 있을 때까지 대기해라.
아, 진짜 잠깐만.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야, 이러면 나 엘릭 면역 생기잖아.
과연
아, 병신아.
공연 시작.
이걸 들어와서 생각하냐?
힘내봐요, 우리.
아,
제법 귀엽게 노는군요.
이거 잠깐 모든 버프 해제했나? 두 턴 감소. 두 턴간.
저
아, 반격이야.
대업의 길을 막는 자들을 모두 녹아버리세요.
저항을 했어, 심지어?
바이바이.
조졌다.
때가 됐다.
때가 됐군요.
やんのか。
꿈 여기 물러거라.
집중해.
맡겨둬.
아니, 이런 샹.
버릇을 고쳐보겠습니다. 이번 점괘는 어떨까요? 명제 경각이라는군요. 열심히 할게요. 함께해요. 어떤가요?
재워! 나이스.
무릎 꿇려주마.
공연 시작.
잠깐만. 이거 그냥 얘를 먼저 잡아도 되지 않을까?
너무
어차피 샤룬이 그렇게 센 건 아닐 거 아니야.
모두의 무대예요. 절 봐주세요. 저런 놈은 내가 약이죠.
죽음을 두려워 마라.
이러면 스댐무 생기고 면역도 생기니까.
승리를 쟁취하라. 난 무너지지 않는다.
공연 여기 제법이네.
재워! 아, 못 재웠어.
강아지 주제. 그대의 운세를 봐주지요.
잠깐만. 얘 2스쿨, 아니 3스쿨 돌지 않았나?
저런 흉계로군요.
내가 몇 번 재웠는데? 그래서 턴이 강제로 넘어가.
모두
괜찮아. 근데 라이아 쿨 돌았잖아.
보식의 시간이란다. 꿈만 같아.
너도 잘 가라. 라이아 진짜 value 높다. 이게 말이 되냐?
열심히 할게요.
이게 2단계 전사?
어떤가요? 제법 귀엽게 노는군요. 공연 달콤한 응원.
이거 심지어 상처가 맞은 상태였네? value 진짜 높다.
퍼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 과연 닿을 수 있을까?
모두의 무대예요.
이거는 안 죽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네. 15,000 들어갈 거야 아마. 보호막 있어서 안 죽을 것 같긴 한데 12,000 들어갔네. 보호막이 3,000 있었나 보네.
꿈만 같아.
무릎 꿇려주마.
괜히 뭐 돌리다가 뭐 그러는 것보단 낫지 뭐.
가로막는 적들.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난 무너지지 않는다.
이 새끼 또 혼자 게임하네.
모두의 무대예요.
이건 그냥 써라. 이번엔 죽을 것 같다.
이제 못 참아!
와, 이걸 또 안 죽었어?
공연 시작!
이거 행계. 아, 이거 자신제외였네, 쿨감이.
퍼렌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아, 나 스킬 똑바로 안 읽었어. 쿨감 시켜준다고만 읽었었지 자신제외인 건 몰랐네.
과연 다 할 수 있을까?
열심히 할게요.
야, 이 한 사이클 돌면은 스킬 3습 진짜 짧다, 쿨이. 오늘 2무 1패 하나?
얕본 대가는
여긴 지든 이기든 무승부긴 하거든, 일단은.
재미있겠어.
이거 한 턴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기대하시라!
다들 안심해. 고통은 없을 거야.
내가 왔잖아.
이거는 따찌부터 잡아야 되겠지?
효과는 내가 보증하거든. 삶과 죽음 걱정할 것 없어. 어느 걸 원하지?
물러서지 않으신다면
일단 한 바퀴 돌려라.
자비로운 레코스시여, 우리 굽어 살피소서. 어디서든 누구라도 루르카님을 불러!
어차피 엘비라도 저항이 높아서. 나 중레이도 저항 중레이고. <laughs> 이상한 놈이지?
귀찮아. 걱정하지 마.
중레이도 저항 중레이야. 적중 중레이가 아니라.
눈은 감겨줄게.
이거 재워.
좋은 표본이 되겠어.
절대 턴 안 주지.
나도 할 수 있어. 이제 시작입니다. 차!
맛있어 보이네.
도발! 아, 그렇지.
안타까워라.
절대 턴 안 주지.
죽음의 냄새를 풍기지 않아.
보여줄까?
이제 여기가 신이만 아니면 돼. 어렵게 넘어왔는데 여기가 신이면 이제 사고 나거든?
아직 살아있었네? 이런 건 싫지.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후!
좋은 표본이 되겠어.
바쁘다 바빠! 몸이 10개라도 부족한걸?
재미있겠어. 죽는 게 소원이야?
나 처음에 얘 아티 뭔지 못 봤는데? 신이었나?
보여줄까? 이제 시작입니다.
신이었으면 내가 반응이 있지 않았을라나?
헛!
다들 안심해. 모든 게 끝났을 때 무슨 광경이 날 기다릴까?
내가 왔잖아.
삶과 죽음, 어느 걸 원하지?
잠깐만, 저항할 것 같은데? 저항할 것 같더라.
귀찮아.
여기
제가 도울게요.
죽음의 냄새가 환자가 풍기지 않아.
용기를 가져야 해. 성스러운 빛이
얘 아마 지금 삼스쿨이 돌았을 거야.
모두를 구원하길.
아까 안 썼거든 삼스를? 그치, 돌았지.
대하시라!
이렇게 맞고 나서 엘비라 삼스 쓰려고 일부러 한 바퀴 돌렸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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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분명히 경고했다!
아직 살아있었네?
이러고 이걸 쓰면은 이제 반각도 걸린 상태로 아프게 때릴 수 있으니까.
급한 건 별로라서? 천천히 음미해줄게.
다들 안심해. 내가 왔잖아.
자라! 아, 신이었네.
나도 할 수 있어!
근데 이미 여기까지 왔으면 내가 이겼어.
맛있어 보이네.
보여줄까?
이건 몰랐지?
물러서지 않으신다면 지금이에요.
한심하기는.
이런 건 싫지.
좋은 표본이 되겠어.
나도 할 수 있어!
아, 이거 반격 좀 그만하세요. 왜 이렇게 추하게 그래.
보여줄까? 귀찮아. 이제 시작입니다. 혓!
삶과 죽음, 고통은 없어.
어차피 그거 안 차잖아.
어느 걸 원하지?
투지 안 차는데 왜 그냥.
효과는 내가 보증하거든.
아, 진짜 아무리 컴퓨터라도 나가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죽음의 냄새가 없어 풍기지 않아.
받아! 서비스야. 어디서든 누구라도. 루르카님을 불러!
아, 이거 생각 못했네 이번에는.
아직 살아있었네?
안타까워라.
야, 근데 맹독은 효과저항 무시 아니었냐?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얘 자꾸 저항하는데?
헛!
다들 안심해. 내가 왔잖아.
재미있겠어. 마음에 들어. 괴로운 그 표정.
뭐 6 언제 나온대요? 나 못 들었는데? 넌도 나온다고?
좋은 표본이 되겠어.
아!
용기를 가져야 해. 절망의 끝에서 시작되는 희망이 모두에게 깃들기를. 귀찮아. 이건 몰랐지?
뭐야, 그럼 뭐 아직 예고도 안 하겠구만.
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아.
아직 살아있었네? 야! 너무 감동하지는 말고. 바쁘다 바빠! 몸이 10개라도 부족한걸? 이제 시작입니다. 차!
삶과 죽음, 어느 걸 원하지?
잠깐만. 아, 썼잖아.
자욱한 죽음의 연무가 부디 마음에 들길.
아니 세상에.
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아.
당신 저항이 얼마입니까?
맛있어 보이네.
나 그래도 중레이 적중 100인데 그래도?
죽는 게 소원이야?
나 중레이 1000의 모봉 써. 100은 넘는데 그래도? 150이라는 소린가 저게 저항이?
물러서지 않으신다면 후!
좋은 표본이 되겠어.
재미있겠어. 걱정하지 마. 눈은 감겨줄게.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아, 심지어 차지.
차!
야, 그 수월파였다고?
다들 아시네. 내가 왔잖아.
와, 진짜 귀찮게 하네.
귀찮아. 이건 몰랐지?
기대하시라.
언젠간 걸리겠지. 나 6 나왔을 때 6 하려나 모르겠다.
난 분명히 경고했다.
지금이야 한다 그러지만 나중엔 어떻게 할지 모르잖아.
좋은 표본이 되겠어.
아직 살아있었네? 이제 시작입니다. 헛! 재미있겠어. 안타까워라.
삶과 죽음, 어느 걸 원하지?
이거 그냥 평타 쳐라. 얘 게지 싸워주면 안 된다.
물러서지 않으신다면 샷! 맛있어 보이네. 마음에 들어.
진짜 그냥 평타만 쳤으면 되는데. 나는 언젠간 걸리겠지 하고 계속 때렸는데 곧 죽어도 안 걸리네.
괴로운 그 표정.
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나. 와, 이번 사례는 특별히 연구해볼 필요가 있겠어.